자, 좋은 아침입니다. 어제 주일, 복된 주일 잘 보내셨죠? 자, 오늘 찬양 드리시면서 우리 굿모닝 채플 함께 드리시겠습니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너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다시 한번 아무것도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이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엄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소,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아멘. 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도 찬양으로 또 기도로 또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아침을 주님 축복해 주시고 또 오늘 이 채플의 자리에 앉아있는 사랑하는 귀한 자녀들마다 주의 은혜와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늘의 문을 활짝 열어주시고 오늘도 주께서 우리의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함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시편 56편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 제가 쉬운 성경으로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하나님, 사람들이 나를 추격해오니 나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하루 종일 그들은 나를 끊임없이 공격해옵니다. 원수들이 종일토록 나를 뒤쫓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으스대면서 나를 공격합니다. 두렵고 떨릴 때 나는 주를 굳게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하나님을 굳게 믿고 두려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사람이 내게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온종일 그들은 내 말을 왜곡시킵니다. 항상 그들은 내게 해를 끼치려고 악한 일을 꾸밉니다. 그들은 오래 숨어서 기다리고 내 발걸음을 살피며 나를 죽이려고 합니다. 어떤 경우에도 그들이 달아나지 못하게 해 주소서. 오 하나님, 분노하시고 그들을 납작하게 낮추소서. 나의 탄식과 고통을 적어두소서. 내 눈물을 주의 책에 기록해 두소서. 그것들이 주의 책에 없습니까? 내가 도와달라고 부르짖는 날에 내 원수들이 도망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나는 하나님이 내 편에 서 계신 줄 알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찬양합니다. 내가 여호와 안에서 여호와의 말씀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굳게 믿습니다. 두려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사람이 나를 어떻게 하겠습니까? 오 하나님, 주께 한 서약을 기억합니다. 내가 주께 감사의 제물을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주께서 나를 죽음에서 건지셨고 넘어지지 않도록 나를 붙드셨기 때문입니다. 이제 나는 빛 가운데서 하나님이 보는 앞에서 걸어가겠습니다. 아멘. 오늘 나눌 말씀의 제목을 두렵고 떨릴 때라는 제목으로 했는데, 제가 세부에서 이민교회를 개척해서 목회하면서 두렵고 떨릴 때가 언제였는지 한번 제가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몇 가지 생각이 났는데 여러 가지가 있었겠지만 그 중에 하나는 이 사랑하는 성도들이 여러 가지 시험에 들어서 떠날 때, 그때는 정말 많이 힘들더라고요. 떠나가는 성도들을 탓할 수 없으니까 자꾸 저 자신을 자책하게 되는 거예요. 내가 문제가 있나 보다. 능력이 부족한가 보다. 자격이 없나 보다. 뭐 이런 자책감이 저를 계속 압박하는 거예요. 그냥 다 포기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순간순간 그럴 때면 또 들기도 하더라고요. 또 다른 경우는 아무래도 개척교회다 보니까 교회가 어느 정도 자리를 잡고 일꾼들이 세워져 가기까지는 그 재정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제가 다 해결을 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까지 누가 뭐 함께 그 짐을 져줄 수가 없으니까 그 어려운 순간이 오면은 이걸 어떻게 해야 하나 하며 그 재정적 어려움이라는 그 무거운 짐을 질 때도 우리 교회의 어떤 미래가 걱정이 되기도 하고 또 두려운 마음이 들 때도 있었습니다. 목사인 저도 그런데 우리 성도님들 살다 보시면 사람 때문에 겪게 되는 어려운 문제들, 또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들을 만나게 될 겁니다. 그 생각만 하면 또는 그 사람만 생각하면 두렵고 떨리기도 하고 또 화가 나기도 하고 억울하기도 하고 아마 그럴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재정적으로 압박을 받을 때 역시 그런 마음이 들 것 같아요. 당장 지출해야 될 재정이 있는데 빚은 자꾸 늘어가는데 어디서 돈 나올 데가 없으면 이 심적인 그 압박감과 그 두려운 마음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오늘 시편의 다윗 역시 큰 환난을 만나서 두렵고 떨릴 때에 이 시편을 기록했습니다. 시편 56편의 시제를 보면 다윗이 가드에서 블레셋 사람에게 잡힌 때라고 되어 있죠. 사울 왕이 다윗을 잡아 죽이고자 하는 마음이 확고하다는 사실을 다윗이 알게 되고 일단 사울을 피해서 도망을 갔는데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 다윗을 모르는 사람들이 없으니까 어디를 가든 어디를 피해 있든 다 알아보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있을 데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는 블레셋의 한 족속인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피하게 됩니다. 아마도 홀로 망명을 시도, 왜냐하면 이스라엘에 더 이상 있을 데가 없으니까 그래서 망명을 시도하려고 했거나 아니면 자신의 신분을 감추고 용병으로 지원해서 이제 평생 싸움을 하고 산 사람이니까 이 목숨을 연명하려고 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 아기스 왕의 신하들이 이스라엘의 영웅 다윗을 알아본 겁니다. 그리고 그들의 왕에게 다윗의 신분을 폭로하고 하루라도 저 사람은 빨리 제거해야 되는 경계 대상 1호라고 말했습니다. 위기를 직감한 이 다윗은 이 아기스와 그의 신하들 앞에서 그 침을 질질 흘리면서 문짝을 긁으면서 미친 사람처럼 연기를 했어요. 그러자 이 아기스 왕이 다윗을 정신병자 취급을 하면서 내쫓게 되고 겨우 그 죽음을 모면하게 되는 장면이 성경에 나옵니다. 이 3절과 4절 말씀을 보시면 두렵고 떨릴 때에 나는 주를 굳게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찬송하며 하나님을 굳게 믿고 두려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사람이 내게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이 다윗은 이스라엘 땅 어디에도 숨을 곳이 없었기 때문에 이 적군이었던 블레셋 사람의 땅으로 피했던 겁니다. 하지만 그곳에도 역시 여전히 다윗의 목숨을 노리는 사람들이 있었던 겁니다. 아무도 그의 편이 없었고요. 누구도 그를 보호해 줄 사람이 없었고 어디에도 그가 안전하게 피해 있을 곳이 없었던 거죠. 그 다윗의 마음이 얼마나 두렵고 떨리고 또 압박감과 두려움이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다윗은 아무도 내 편이 없고 아무도 누구도 나를 지켜줄 수 없고 어디에도 피할 곳이 없는 인생에 두렵고 떨리는 때에 하나님을 더욱 굳게 신뢰했던 겁니다. 그러면 그의 마음을 흔들던 그 두려운 마음들이 사라지는 것을 경험했던 겁니다. 4절에서 사람이 내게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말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내 편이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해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나의 피난처와 피할 바위와 요새가 되어 주시는데 보잘것없는 그 연약한 인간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대적할 수 있겠는가라는 그런 믿음의 선포입니다.
시편 56편을 읽다 보면 다윗은 수많은 원수들과 대적들이 그를 끊임없이 공격하고 압박하고 핍박했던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상황들은 충분히 우리의 마음을 흔들고 또 두려움에 우리를 눌리게 할 만할 겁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다윗은 반복적으로 주님을 의지했어요. 상황과 환경을 보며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은 내 편이시다. 하나님은 나의 피난처시다. 하나님은 나의 요새시다. 하나님이 내 편이신데 사람이 뭘 어떻게 할 수 있겠느냐라고 믿음으로 선포했던 거죠. 요즘 무엇 때문에 여러분의 마음이 그렇게 두렵고 떨리고 또 압박을 받고 있습니까? 오늘 시편의 말씀은 어떻게 이 위기와 시련을 돌파해 나가야 하는 것을 말씀하시고 있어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하나님이 내 편이세요. 주님이 내 편이신데 여러 사람이 나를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환경이 나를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내 편이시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오늘 하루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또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해주시니 정말 감사합니다. 때로는 여러 가지 상황들과 환경들이 내 마음을 흔들고 압박하고 두렵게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내 편이신데 사람이 내게 어찌하랴 라고 고백했던 다윗과 같이 오늘 믿음으로 하나님이 내 편이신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하나님이 결국은 내 손을 들어주실 것인데 사람이, 환경이 나를 어찌하랴 하면서 믿음으로 선포하며 오늘 하루 믿음으로 승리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 손을 잡아 주옵소서. 여러 가지 상황들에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과 동행하며 날마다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뒤편에 나온 오늘의 묵상 보시면서 개인적으로 묵상하시고요. 또 짧게라도 뜨겁게 기도하시면서 오늘 하루 주님과 동행하시길 바랍니다. 주님이 오늘 여러분과 동행해 주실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고요. 내일 우리 굿모닝 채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승리하세요. 하나님께서 내 편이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내 피난처와 피할 바위와 요새가 되어 주시는데 보잘것없는 인간들이 어찌 하나님을 대적할 수 있겠습니까? 지금의 상황과 환경으로 인해 두렵고 떨리는 불안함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당신은 어떤 믿음의 선포를 하시겠습니까?